네, 고양시을 출신 한준호 의원입니다. 먼저 본질에 앞서서 말씀을 하나 드릴게요. 지난 4월부터 코로나19 치료제 백신 개발 범정부 지원단을 통해서 산학연병 협업체계 가동이 되고 있고 개발에 집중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가 과방위원으로 현장 실사들을 해보니까 직접 의견을 청취해보니까 정부 차원의 지원과 제도 개선으로 기존 대비 많게는 10배 이상 그리고 최소 두세 배 정도의 빠른 속도로 추진되고 있다라는 평이 돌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국민 한 사람으로 감사 말씀 드리고 본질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를 포함해서 24분의 예결위원분들 중에서 50% 이상이 코로나19나 재난 상황에 대해서 질의를 해주셔서 오늘은 좀 함께 짚어볼 만한 문제로 구글 등 글로벌 기업의 국내 시장 잠식과 관련해서 질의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총리님께 질의를 좀 드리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약 150여 개의 휴대전화 제조 기업이 있습니다. 근데 혹시 총리님께서는 이 휴대전화를 운영하고 있는 운영체계, 그냥 MOS라고 부르는데요. 이 서비스가 몇 개나 되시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대략적으로 아마 예측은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삼성과 보통 이제 애플로 나뉘어서 두 개 정도의 운영체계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지금 현재 구글의 안드로이드와 애플의 iOS라고 하는 이 MOS 운영체제가 시장을 좀 잠식을 하고 있습니다. 점유율은 2019년 8월 기준으로 해서 전 세계적으로 구글의 안드로이드가 76.23%, 애플의 iOS가 22.17% 정도로 조사가 됐는데요. 우리나라 역시 안드로이드가 73.38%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수한 기술력이 들어오고 좋은 서비스가 제공되는 차원에서는 긍정적인 효과도 있는데, 다만 이 안드로이드의 경우 지난 10년간 무상 서비스, 오픈 소스라고 해서요, 무상으로 제공이 됐었는데 점유율 확대를 성공하고 나서 이들이 확대된 점유율을 바탕으로 해서 수익화에 접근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부분이 좀 문제가 될 것 같은데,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 이제 그 케이스에 대해서는 말씀을 못 들었습니다만은 원래 이제 마케팅 전략이 처음에 이렇게 낚싯밥을 던지고 그러고 나서 손님을 끌은 다음에 그다음에 과금을 시작해서 이제 돈을 챙기는 게 일반적으로 비즈니스 모델이죠.
네네. 네.
예.
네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걸 이제 흔히 인앱 결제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돈을 버는 거에 대해서는 시장 차원에서는 바라볼 때 그 부분들이 그런 것이 어떤 상술이기 때문에 일반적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은 특히 안드로이드가 73.38% 점유율, 과반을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상태라고 한다면은 이 부분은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혹시?
예, 뭐 그 독과점은 항상 폐해가 따르기 마련이기 때문에 이제 수요자 그리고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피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이 in-app 결제라는 게 조금만 설명을 드리면은 소비자가 휴대폰을 통해서 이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 가지고 동영상, 뭐 음악, 또 요즘 많이 보는 웹툰 등을 이용하게 되면은 이 10,000원을 결제했을 때 3,000원을 수수료로 구글이 받아가겠다. 그리고 이것을 in-app 결제를 예외 없이 강제를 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사례가 있습니다. 애플의 iOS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수수료 30% 정책을 펴왔습니다. 지금 표를 한번 같이 보시면은요. in-app 결제 여부에 따라서 디지털 콘텐츠의 가격을 비교해놨습니다. 현재 이제 구글은 30%의 과금을 하지 않고 있고요. 수수료를. 애플은 30% 수수료를 과금을 합니다. 국내 OTT 웨이브만 봐도 7,900원과 12,000원으로 차이가 납니다. 멜론 스트리밍 서비스를 봤을 때는 1,900원, 15,000원인데요. 이게 또 문제는 PC에서는 6,900원 정도로 받고 있는데 구글도 역시 30%의 수수료를 받게 될 경우에 이것이 온전히 소비자 가격 인상으로 연결이 됩니다. 인상분이 이용자들인 국민에게 납부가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게 또 다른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 콘텐츠 개발 사업자, 스타트업, 국내 OTT 경쟁력을 한참 키워야 되는데 어려운 환경에 직면해 있습니다. 여기에 대고 기존 매출의 30% 이상의 수수료를 지출하게 되면은 생존 문제가 직결될 수가 있겠죠. 총리님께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시장 독점 부분 방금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렇게 일방적인 결제 수단만을 강요하는 것 명백한 불공정 행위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혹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
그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공정거래법 제4조에 보면은 사업자의 시장 점유율이 50% 이상 되거나 세계 사업자 시장 점유율 합계가 75%가 넘을 경우에 시장 지배적 사업자로 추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도 그 공정거래법상으로도 위배 가능성이 저는 대단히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공정거래법 제2조 2항을 보더라도 국내, 그러니까 국외 행위에 대해서도 국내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 동법 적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런 예가 이제 2016년 퀄컴이라고 해서 전에 이제 모바일 폰에 대해서 이렇게 칩을 넣던 회사가 있는데 여기가 불공정 거래 행위를 저지른 것으로 판단해서 1조 300억 정도의 과징금이 부과가 됐고요. 이에 대해서 우리 법원에서 서울 고법에서 과징금을 적법하다라고 판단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꼭 좀 한번 살펴봐 주시고요. 방통위원장님 혹시 자리에 계십니까?
아, 네, 끝에 계시는군요. 그 구글과 그 애플의 인앱 결제 강제가 전기통신사업법 제50조에 보면 금지행위 위반 소지도 매우 높기 때문에 이 방통위 차원에서의 중지 및 시정 조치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 검토를 하시거나 생각이 있으신지요?
예, 좀 그 적용 여부를 지금 법률 검토 중에 있습니다. 그 부분은요.
네네. 이게 미국에서도 유사 사례가 있죠. 현재 진행 중인데 2019년도에 미 연방 대법원에서 인앱 결제 강제하고 수수료 30% 징수한 애플에 대해서 일정 수수료 확정하는 것이 이치 맞지 않다라고 해서 반독점 혐의가 있는지에 대한 소송이 진행 중인 거 잘 알고 계시리라 봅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전기통신사업법 52조, 53조 내용들을 잘 참조를 하셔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과징금 부과 여부가 검토될 수 있는지 꼭 좀 확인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20대 국회 12월에 20대 국회에서 앱마켓 사업자에 대한 정의 규정이 신설이 된 거 알고 계시지요?
예, 예.
예, 관련해 가지고 불공정 행위나 강제행위 등이 규제할 수 있도록 관련 규정도 신설을 제가 좀 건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듭 총리님께 이 구글과 같은 거대 글로벌 기업들이 점유율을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인앱 결제를 강제하고 수용할 수밖에 없게 만들고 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정부 역할이 꼭 필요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법과 제도를 통해서 이 부분들을 좀 한번 좀 살펴볼 수 있도록 좀 당부를 좀 드리겠습니다. 하나 더 총리님께 좀 질의를 드리고 싶은 거는요. 들어보셨을 겁니다. 태호 엄마라고, 태호 엄마 이소연 씨라고 있습니다. 지난해 5월에 인천 어린이 통학 차량 사고로 인해 가지고 아이를 잃었던 분이고요. 이분이 아이를 잃은 경험을 통해서 제가 만나봤을 때 여러 곳에서, 그러니까 여러 부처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 부처에서 어린이 안전을 담당하다 보니까 내 아이 안전이 내가 정부를 통해서 믿음이 사라졌다라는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당시 어린이 통학버스 사고가 나고 나서 이 범주를 어머니께서 살펴보셨어요. 했더니 안전 강화를 담당하는 곳은 행안부, 통학버스 안전장치 담당은 또 국토부, 카시트와 안전벨트 기준을 담당하는 곳은 산업통상자원부가 맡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 학원을 한번 또 살펴보면은 방학 때가 돼서 학교 공사를 하지 않습니까? 성명 관련 부처가 산자부, 환경부, 노동부, 교육부, 보건복지부, 스프링클러는 또 소방청, 내진 보강공사는 행안부, 이렇게 제각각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드시는 생각들도 있을 텐데요. 어린이 안전의 핵심이 혹시 어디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글쎄요, 어린이 안전은 뭐 이제 하여튼 법과 제도를 잘 정비를 해서
네네.
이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원천적으로 이 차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태호 어머니의 말씀을 제가 좀 인용을 하자면 어린이 안전의 사각지대를 없애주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는데요. 제가 어린이 안전에 관한 사무가 여러 부처로 이렇게 흩어지고 쪼개져 있는 상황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서 토론회를 개최해 보니까 실제 이제 행안부라든지 소방청 같은 곳에 어린이 안전을 전담하는 조직조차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난 6월 20대 국회 개원을 하고 어린이 안전처 신설을 담은 정부 조직법 개정안을 일단 발의를 해놓은 상태인데요. 이것이 방법론을 차치하고 어린이 전담 안전을 보장하고 전담하는 그런 컨트롤 타워에 대해서 2017년도에 대선 당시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공약을 했던 사안입니다. 이 법의 취지와 어린이 안전처, 즉 컨트롤 타워가 필요하다. 이 부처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 타워가 필요하다는 부분에 혹시 공감을 하실 수 있을까요?
예, 사실 어린이 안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각 부처의 역할이 흩어져 있어서 그것을 뭐 이제 특별히 컨트롤 타워를 새로 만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그것은 뭐 정부 조직법 개편이 따르고 또 비용도 수반되는 것이기 때문에 많은 논의와 준비가 필요하겠습니다만은 일단 지금 여러 부처로 흩어져 있는 그런 그 기능들을 잘 통합하고 해서 조금 더 체계적으로 그 어린이 안전을 책임지는 그런 기능이 잘 유지될 수 있으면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네. 네, 저도 이 사안들을 좀 다루면서 느꼈던 건데, 한 시민께서 어린이 안전처라는 신설을 바라면서 저한테 해주신 얘기가, 어린이 안전에 대해서는 모두가 동의를 하는데 그 누구도 최우선 과제로 삼지는 않는다라는 말씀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21대 국회 개원과 동시에 이 어린이 안전 과제를 의정활동에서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는데요. 총리님께서도 어린이 안전 문제가 국정의 주요 어젠다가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좀 힘을 써주실 것을 당부를 드리고요. 여기에 관련돼 있는 부처의 국무위원들께서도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질의 마치겠습니다.
예, 적극 응원하겠습니다.
예, 한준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주질의 마지막 순서는 미래통합당의 간사를 맡고 계시는 대구 달성군 출신의 존경하는 추경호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네, 고양시 출신 한준호 의원입니다. 저희가 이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가지고 정부 차원의 대응을 한 지가 벌써 반년을 넘어섰고요. 54일 정도 역대 최장 장마에 따른 수마 상처도 아직 남아있는데 또 이제 25일부터 8호 태풍 바비가 또 올라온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마 총리님 이하 여기 국무위원들께서 사실 늦은 시간까지 질의에 답변하고 계시는데 내일부터 또 바빠지실 거를 생각하니까 질의를 하는 입장에서 약간 좀 죄송스럽기도 합니다. 질의는 아니고 의견 차원에서 하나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수마 상처도 이야기를 했고 지금 최근 저희가 폭우로 인해서 인명과 재산 피해가 계속 늘고 있고 또 이어서 8호 태풍 바비로 인해서 생길 피해 역시 저희가 가늠할 수가 없는 상태인데 다른 나라도 예외가 아니죠. 미국 캘리포니아 경우에도 17일에 불과 72시간 동안에 11,000번의 낙뢰가 발생을 하면서 벌써 서울 면적의 6배가 잿더미가 됐습니다. 올해 초 호주 사태도 다 기억을 하고 계실 텐데요. 뭉뚱그려서 총리님께 저희 의견 겸 질의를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장마라든지 아니면은 낙뢰로 인한 이런 산불 피해 같은 것들이 과연 이유가 뭘까요?
다들 기후 변화가 진짜 온 거 아니냐, 온실가스 문제다.
네네.
그래서 세계인들이 2050년 넷 제로 얘기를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이 기후 변화 이야기를 간단하게 안 하고 넘어갈 수 없어서 질의 겸 의견을 드립니다. 이제 다가올 지구 가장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가 기후 변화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이에 대해서 대응을 좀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린 뉴딜에 2025년까지 73.4조 원의 사업비를 투입을 하고 일자리 창출로도 한 66만 개 정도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계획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그린 뉴딜을 통해서 기후 위기 그리고 전염병 위기, 경제 위기를 선제적으로 극복을 하고 더 나아가서는 국제사회에서 이 기후변화 이슈를 좀 주도적으로 대한민국이 이끌어갈 수 있는 시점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정부 입장에서는 이 기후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요?
예, 아주 바람직한 것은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좀 이끌어갔으면 좋겠는데 현재로서는 따라가기 급하다 하는 게 솔직한 고백입니다.
네.
그렇지만 계속 뒤처져서 따라갈 게 아니고 빨리 그 선두 그룹에 합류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총리님 말씀에 이제 의견을 하나 좀 붙이자면요.
2023년에 개최될 예정인 제28차 유엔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 COP28이라고 불리는데요. 지금 현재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기후변화와 관련돼서는 아시다시피 가장 큰 규모 국제 행사죠. 우리나라가 이 행사를 개최를 하게 된다면 아마도 그린 뉴딜과 좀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나지 않을까라고 해서 의견을 드립니다. 대한민국이 의장 역할을 수행한다면 뭐 의제 설정 같은 이제 논의를 주도할 수 있는 입장에 놓이게 되는데, 현재까지 파악하기로는 개최 의사 표명 국가가 저는 없다라고 지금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유치 가능성에 대해서 좀 제가 좀 의견을 좀 여쭙고 싶은데요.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가 이 COP28을 국내 유치를 해서 현재 저희 그린 뉴딜과 좀 좋은 시너지를 내고, 말씀드린 대로 대한민국이 기후변화에 대한 이슈를 주도적으로 선도하는 것에 대한 총리님의 의견을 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예, 아직 정부에서는 이제 검토해 본 적이 없고요. 원래 금년에 그 P4G 회의를 한국에서 개최하도록 되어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걸 이제 연기를 한 상태이죠.
네.
아무튼 우리 정부 들어와서 이제 이 기후변화나 온실가스 문제에 대해서 과거에 우리 대한민국이 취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전향적인 태도를 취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좀 더 정부 차원의 그 노력과 변화가 필요하고 또 국회에서도 그런 문제를 좀 활발하게 논의를 해서 산업계나 국민들과도 소통을 하고 또 이 호응을 얻을 수 있도록 그 정부와 국회가 좀 협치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한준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보충질의 마지막 순서로 대구 달성군 출신의 존경하는 추경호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